3년 아보장 캐리어 대 공개. 다양한 사이즈로 편리한 여행 도와줄 아이템. 여행의 필수 아이템인 3년 AS 독일산 PC 캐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캐리어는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더 튼튼함을 더했습니다. 사이즈는 20인치, 24인치, 28인치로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 여행의 목적에 맞게 고르기 좋습니다. 특히 폴리에스터와 우레탄 바퀴 덕분에 이동 시 소음이 거의 없고 부드럽게 굴러가기 때문에 편안한 여행을 도와줍니다. 디자인은 실버 계열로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으며 이중 잠금 장치가 캐리어의 안정성을 더욱 높여줍니다. 그리고 3년간의 AS 서비스도 제공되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방수칸이 따로 있어 젖은 물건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만약 튼튼하고 실용적인 캐리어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